오전에 제가 암송한 말씀을 지금 열 시 좀 넘었는데 같이 나누려고 갖고 왔어요. 제가 이걸 암송을 하고 한 구절 다 안 하고 반 구절만 마태복음 십삼 장의 어, 삼십이 절 뒷부분 암송을 했거든요. NIrV 성경하고 다른 성경이요. 그래서 여기 보면 mustard seed를 이제 천국의 실체에 비유하면서 이 가장 작은 씨가 뿌렸을 때 가장 큰 나무로 성장한다는 그 얘기가 얼마나 천국의 실체가 큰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birds들이, 새들이 come 와서 온 다음에 그 다음에 행동을 하죠. 일단 오고 그 다음에 rest 자리를 잡는 거, 쉬는 거예요. 동사 자리니까 동사 자리. 어디 안에 쉬는지 또 궁금하지. In its branches 안에. 그 안에 branch 안에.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가 그 안에 머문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하신다는데 주님께서의 사랑을 베푸시면 우리 안식을 취하라. 그렇게 말씀하신대요. 그리고 또한 이제 HCSB 성경인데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하반절에 제가 외운 말씀이에요. 오늘 so that the birds of the sky, 아까 그냥 birds라고 했는데 birds에 대한 설명이 또 나왔어요. sky에 대한, 그죠? 하늘에 대한 것이 come, 똑같이 come 동사를 썼죠. 그 다음에 and nest, 아까는 rest였는데 nest예요. 그게 둥지를 잡고 한다는 동사죠. 자리에 따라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다리에 동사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동사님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디 안에? In its branches 안에. 그래서 조금 표현이 좀 더 길고 정확하게 이제 길게 표현이 되었죠. HCSB 성경에서는 그렇고요. 마지막으로 킹 제임스 성경에서 제가 암송한 부분은 삼십이 절에 so that the birds of the, the air, 그죠? 그죠? birds인데 air에 대한 또 설명이 되고 come and lodge, 여기서는 lodge를 설명을 했어요. 숙박해서 머문다는 거죠. In the branches thereof, 고어를 사용했죠. 그래서 lodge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아까는 rest, nest, lodge 그렇게 표현 동사가 좀 다르죠. 거기서 새들이 왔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머무는 그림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 머물면 우리도 그렇게 안식을 취한다. 그런 겨자나무를 비유했어요. 그래서 동사를 한번 한번 눈여겨 보시고요. lodge 어, 썼다는 거 보세요. 그리고 제가 또한 Jeremiah를 암송을 하는데요. 이것도 조금만 외워요. 사십팔 장의 이십 절 Moab has been put to shame. 그 밑에는 생략할게요. 거기까지 외웠는데 모압이라는 나라가 이제 여호와의 멸망할 것이 정말 평안하고 안정된 그런 건데 멸망하는 거죠. 언제 우리가 멸망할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개인적으로 참조하시고 have 동사를 해서 to shame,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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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지는 거지. 얘가 하는 게 아니라 놓아지는 걸 to shame인 상태, 망하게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NIrV 성경에서 나오고요. 영어 성경인 HCSB 성경인데 어, Jeremiah 사십팔 장의 이십 절에 Moab is put to shame. 여기는 is 동사를 썼어요. 비동사. 그죠? 놓여지는 거죠. 뭐가 하는 게 아니라 얘가 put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그렇게 썼다는 거. 그 멸망할 것이다. 우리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주님을 무서워해야 되는 거죠. 맨 마지막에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이십 절에 Moab is confounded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모앱이 confound 되는 거, confound면 혼란스러운 상황이 된다. 멸망하니까 어 정신없죠. 그러면 우리가 실패를 연상해서 이 단어를 외울 수가 있는데 실패하면 혼란스럽죠. 패닉 되잖아. 그래서 에이비씨에 C가 실패에 C자 들어가고 F는 어떻게 연상할 수 있냐? 페야 페. 실패야 실패. 실패 말고요. 실패야 실패했어 하고서는 이제 우는 그림을 해서 C하고 F 들어서 con, con에서 끊어주고 founded 그렇게 혼란스럽게 되는 것, confounded 되는 상태다. 멸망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주님을 두려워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암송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간간히 제가 이것도 노트에 기록을 하는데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